이백오 번 갑니다.
two oh five. Remind yourself to trust your own judgments when things go wrong.
Remind yourself. 네 자신을 믿으세요.
two oh six.
알았어. Remind yourself. 네 자신을 믿으세요. 자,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기억나게 하다. 요게 더 익숙할 거고, 네 자신한테 뭐 하라고? 믿으라고 해. 네 자신한테 너의 자신의 판단을 믿으라고 자꾸 상기시켜줘. 이번에는 A에게 B를이 아니라 네 스스로 믿도록 해. 네 스스로, 네 스스로 믿도록 해. 상기시켜. 네 스스로 너의 자신의 판단을 믿도록 해. 믿도록 몇 번 하니? When things, things는 상황이요. S 붙으면 상황입니다. Go wrong, go 뒤에 wrong, 틀린, 잘못된 형용사지. Go 플러스 형용사, 비계구 고콤 넘펄 턴맥 뒤에 형용사. 뭐뭐가 되다. 비계구 고콤 넘펄 턴맥. 자, 비계구 고콤 넘펄 턴맥. 헤이씨, 외워. 뭐뭐가 되다. 잘못되다. 상황이 잘못될 때 너의 판단을 믿으라고 자꾸 자꾸 상기시켜줘. 자, 네 자신이 믿으니까 관련 있죠? Yourself는 목적어, to trust your own judgment. 이건 목적격 보어가 돼. 앞에 동사 보니까 remind네. 어, 얘는 오형식 동사인가 보네. want to류 동사. 얘는 잘 안 나와. 네, 여기까지는 안 외워도 될 것 같은데. 이백육 번.
two oh six. The foreign minister warns citizens not to travel to countries that are likely to have terrorist attacks.
자, foreign minister. 그 foreign minister 하면요. 그 외국부 장관이니까 외무부 장관. 외무부 장관은 경고합니다. Citizen, 시민들에게 not to travel, 여행하지 않을 것을. Citizen이 여행하죠. 관련 있으니까 not to travel 목적격 보어. 근데 능동이죠. 그럼 뭐 봐요? 앞에 동사 warns는 want to류 동사. 자, 어디 나라로 여행하지 말라고 경고해요? Are likely to have terrorist attack. 테러리스트의 공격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나라는 여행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외무부는 그렇게 합니다. 아, 외무부 장관은 그렇게 경고합니다가 돼요. 마찬가지로 warn은 want to류 동사. 자, 다음 거 가볼게요.
two oh seven. A moderate amount of stress gets us to perform at our best.
A moderate amount of stress. 적당한, 적당한, 펜 어디 가셨어요? 적당한 양의 스트레스는 get us to perform. 우리가 perform하게 합니다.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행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양의 스트레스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스트레스를 적당한 양으로 만들지 큰 양으로 만들지에 조절하는 것도 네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의, 너의 몫이니까 네가 잘 생각해서 조절해서 보세요.
자, 이백팔 번 갑니다.
two oh eight. Forgetting the past can cause you to make the same mistakes again.
이거 맞아. 반복 실수하잖아. 한 번 실수했고 막 시험 못 봐갖고 울었는데 다음 시험 또 못 봐갖고 또 울어. 계속 인간은 반복해서 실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반복해서 실수했을 때 내, 나를 아프게 한 거, 나를 눈물 짓게 한 거를 조금씩만 더 고쳐도 인간은 발전하는 것 같아. 너무 한 번에 열심히 많은 걸 바꾸지 않아도 이것만으로도 인간은 꽤 큰 성장을 하는 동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Forgetting the past, 과거를 잊는 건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너로 하여금 뭐 하도록? 같은 실수를 다시 하도록. 네가 같은 실수 다시 하죠. 관련이 있죠. 목적격 보어, 능동이죠. 동사 보니까 cause요. 얘는 원투류 동사죠. 됐어요? get도 그렇고요. get은요, 원투류 동사일 때 하게 하다, 사역의 의미가 돼요. get은 원투류 동사일 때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 이런 느낌이 좀 더 세요. 됐지? 자, 이백구 번 갈게.
two oh nine. Questions lead you to examine an issue that otherwise might go unexamined.
two ten.
자, 미안해요. question. 질문이 이끕니다. Lead A to B. A를 B로 이끌다인데 너로 하여금 examine 하게 합니다. 질문들이 네가 조사하게끔 한다고요. 투부정사죠. 동작이죠. 네가 직접 하죠. 관련 있죠. 목적격 보어죠. 앞에 동사 보니까 lead죠. 그러니까 to요. 아, want to가 너무 많죠. 그럴 때 좋은 방법을 알려주면요. 일단요. 구조를 봐요. 구조를. 네. 구조를 봐요. 이제 거의 끝부분이니까 이제 위 가서 다시 설명해 드릴 건데 구조를 봐서 주어, 동사, you가 목적어, 어쨌건 네가 examine 하는 게 목적격 보어인지는 알겠어? 근데 앞에 동사 봐. 잘 봐. 우리 사역은 알지? make have let. 지각은 알지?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거. See, hear, notice, watch, feel, hear, listen to 이 정도 알지? 사역도 아니지. 지각도 아니지. 그럼 그냥 to부정사 찍으면 돼. 다시 한번. 목적어 보어 관련 있지. 능동이지. 근데 앞에 동사가 사역 지각 아니지. 그럼 to부정사야. 올려볼까? 자, 관련 있지. 능동이지. 근데 앞에 make have let 지각동사 아니지. 그럼 to부정사. 우리가 perform 하지. 관련 있지. 목적격 보어야. 능동이지. 앞에 동사 봐. make have let 지각 아니지. 그러면 그냥 to부정사야. 요렇게 봐도 돼. 이백육 번 또 안 해도 되지. 그래도 할게. Citizen이 여행하지 않는 거. 관련 있지. 목적격 보어지. 능동이지. 앞에 동사 봐.
지각, 사역 아니지. 그러면 to부정사야. 그만하자. 됐죠? 이런 식으로 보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많이 보면서 이런 것들을 어, 그 노트로 만들어서 넘기면서 보시면 참 좋으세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이백십 번입니다.
two ten. Allow your passion to become your purpose, and it will become your profession one day.
Allow your passion, 너의 열정, 허락해. 너의 열정한테 뭐 하라고? 너의 목적이 되라고. 너의 열정한테 너의 목적이 되게끔 해. And 그러면 이거 뭐예요? Shut up, 닥쳐. And 그러면 or 그렇지 않으면 이거란 말이야. Or I kill you. 내가 널 죽여버릴 거야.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allow 허락해. 너의 열정이 뭐가 되도록? 너의 목적이 되도록. 그러면 그것 너의 직업이 될 거야. 너의 열정은 직업이 되겠죠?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일을 목적으로 삼으세요. 그럼 네가 그 하고 싶은 열정이 직업이 될 거라고요. Someday, one day, 언젠가요. 하고 싶은 거 찾아봐. 그래서 그걸 목표로 열심히 준비해봐. 음. 자, 이백십일 번.
two eleven. What made you decide to work for an international N G O?
자, 이거 물음표 있는데 물음표가 잘렸네요. What? 의문사, 동사, you 목적어. 네가 결정하죠. 네가 결정하죠. 관련이 있으니까 목적격 보어죠. 앞에 동사 make, have, let. 동사 원형, 사역동사. 뭐가 너로 하여금 결정하게 했니? To work, 일하는 걸. 국제 엔지오 단체에서 일하는 걸 결정하게 했니? 라고 했죠. 뭐가 너로 하여금 여기서 일하는 걸 결정하게 했어요? 가 되죠. What made you decide to work for an international 엔지오가 되죠. 됐죠? 음, 뭐 설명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음, 이 의문사는요, made의 주어에 해당해요. What, who 같은 의문사는요, 의문사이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구실을 해요. 얘는 의문사이면서 주어인 거예요. 나올 때도 설명해 드릴게요. 이 파트에서. 그리고 이거 할 때 의문사가 주어로 나와서 주어 되면 뭐 때문에 너는 결정했어? 해도 돼요. 뭐 때문에 너는 결정했어? 여기서 일하는 걸 이렇게 하셔도 돼. 오케이? 자, 십이 번.
two twelve. We could see every star in the sky twinkle on the hill.
We could see every star in the sky twinkle on the hill.
two thirteen.
We could see, 우리는 볼 수 있죠. Every star, 모든 별을요. In the sky, 하늘에서 뭐 하는 거요? 반짝이는 거요. 반짝반짝 작은 별. 이거 모차르트 노래인 건 알아요?
모차르트 노래요. 자, 안 믿죠? 모르면 안 돼요. 진짜 모차르트 노래요. We could see every star in the sky twinkle. 아, 모차르트 음악이라고 해야죠. 모차르트 음악이에요. 자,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밤하늘의 모든 별이 반짝이는 거예요. 관련 있죠? 목적격 보어. 앞에 동사, 지각동사. Twinkle 해도 되고 twinkling 해도 돼요. 일단 twinkle 하면 소녀시대 생각나요? 늙었죠? 이백십사 번 갈게요. 아, 삼 번 갈게요.
two thirteen. Books make me laugh and cry and see meaning in life.
Books, 책은요. Make 사역동사입니다. Me laugh, 나를 웃게 합니다. And 나를 cry, 울게 합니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이번에 laughs and cry는 보어고요. And see는 책이 봅니다 할래요? 아니면 내가 봅니다 할래요? 어떤 걸 고르실래요? 책은 나를 웃게 합니다. 울게 합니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보게끔 합니다가 맞죠. 근데 문장 구조에서는 and and를 두 번 쓰지 않고요. 이럴 때 이 and를 빼줘요. 원래대로면. 원래대로면 이 and를 이거 안 보이죠? 이걸 빼줘요. 콤마로. 이게 좀 더 콤마 찍어. 이게 좀 더 자연스러우세요. 막 이렇게 했지. <laughs> 책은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삶의 의미를 보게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좀, 좀 더 편해. 십사 번.
two fourteen. Let us always meet each other with smiles, for the smile is the beginning of love.
자, let us 허락해 주세요. Let us 허락해 주세요. 항상 우리가 만나도록. Let 오형식 동사 us always meet 보죠. 서로 서로 웃음을 지며 만나도록. 왜냐하면 for가 뒤에 나와서 주어 동사 나오면 왜냐하면이에요. 앞으로 나올 수는 없어요. for는 부가적 이유라 그래요. 부가적 이유. 웃음은요, is the beginning of love. 사랑의 시작이니까요. 테레사 할머니 대박이죠? 테레사 언니 대박이에요. 이백십오 번.
two fifteen. My dog always growls at me when I have him wait for his food.
안 그러겠냐? 먹을 거 앞에 두고 장난해? 나쁜 새끼 아니야? 항상 내 dog은 growls at me. 나를 향해 growls, 으르렁거립니다. When I have him. 내가 그를 기다리게 할 때요. For his food. 그의 음식에 대해서 기다리게 할 때 내 dog은 항상 나를 으르렁거립니다. 됐죠?